백1 4 9편 왕이신 나라의 하나님의 말를높이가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위대하신이 크게 찬양할 것이다. 그의 위대하신을 찬양하지못하리로다 되도록 죽게 해서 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내는. 일을 주, 주의 존교하고연괄스러운 위험보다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움직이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더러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을 주의 크신 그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 기... 말하며 말하 주의 의를 말하시며 영원한 은혜로우시며 그물을 말하시며 노하귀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시며 그 시도다 영원하게서는 음, 모든 것을 선다하시며 그 지혜신 모든 가을채 응, 그녀를, 그녀를 배우시는 도다. 여와여, 죽게 사치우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성축하리다 그들이 주의 나라에 저를 알려서, 알러서 그의 주의 앞 앞쪽까지 나를 위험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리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인이 주의 통치는 대대이를이다 여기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모두 시며 비굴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 노다. 모든 사람의 일이 저를 안마큼 하오니, 쟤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한들께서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 나이다. 여호와께서는그 모든 행위에 이루어지며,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 도다 여오대서는 자기의 기관는 모든 자의 진실하게 관관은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 도다 그는 자기를 영위하는 자들이 소원을 이루시며또 그들을 부르제럭이 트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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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하이 트럭이 트럭이 트고 악인들은 다 멸망하리로다. 네이비 여우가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 육체가 그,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선축할줄로다 음,